아, 그러셨어요?
그러면요, 이 사람은 그저 어디 가나 만나는 사람 많아야 되고 또 만나는 사람마다 또 한 잔씩 해야 재미가 있어요. 그런데 그저 만나면 만나는 대로 본인 얘기하고 제 얘기하고 그래서 하다 보면 어떻게 비슷한 데도 있고 또 공감이 꼭 가는 데도 있고.
네네.
이제 우리 저 오 교수님은 제가 점점 정이 깊어진 게 뭐냐면 대개 그 부인 얘기를 들으면 제자들이 그 근처에 와서 술 한잔하고 취하고 이러면 교수님 집에로 온대요.
네. 어,
와가지고 교수님 맞습니다. 만족하냐? 만족합니다. 그러고 들어가 자라 그런다는 거죠.
어,
근데 뭐 스승으로서 그렇게 하면 좋은데 집에서야 얼마나 귀찮겠어요. 근데 뭐 그런 게 그런 밑에서 그 제자로 큰 사람들 뭐 이제 출판사도 제자분이지 하시는 건데, 야, 그런 의미 또 한 번은 사무실에 오셨는데 권화해서 오셨어. 그래서 아유 어디서 기분 좋으셨구나 그랬더니 옛날 은사 세 분이 한 분이 저 아프리카 어디가 계시다고 그랬죠? 에콰도르에서 이제 그 아주 그 말하자면 빈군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는데 교인이 한 1,500명 된다고 그래요. 근데 모처럼 한국 나왔는데 세 분 교수님이 만나서 야, 우리 제자들 누구 만날 텐데 누구 생각나냐 그러니까 오민석이다. 이래가지고 그분들이 불러내서 나왔다는 거예요. 자, 그런 사이가 그 얼마나 정말 정이 들었고 얼마나 보고 싶고 얼마나 따랐고 얼마나 또 존경스러운 만났을까. 그런 생각하니까 뭐 나도 모르게 그냥 내가 잊어버렸던 얘기도 전부 다 나오고 그래서 뭐 아주 재밌었어요. 지금도 재미있고요.
그러셨군요.
네.
네. 일단 뭐 두 분이 굉장히 죽이 잘 맞으신다. 뭐 이런 <laughs> 얘기 하셨는데
진짜 죽이 잘 맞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둘 다 잘 울어.
어떤 거요?